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음주운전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음주운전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음주운전 면허 취소 처분과 관련된 법적 대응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인한 운전면허 취소는 행정청의 재량행위입니다. 다만 오늘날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의 증가와 그 결과의 참혹성을 고려할 때 공익상의 필요성이 매우 강조됩니다. 특히 면허 취소에 있어서는 당사자의 불이익보다 일반 예방적 측면이 더욱 중시됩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처분에 대한 구제 절차 중 이의신청 절차와 관련해서는 이의신청 기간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이의신청이 가능합니다. 처분서에 이의신청 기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의신청 방법으로는 관할 경찰서 민원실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하고 처분의 위법, 부당성을 소명하는 자료를 첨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행정심판 절차가 있습니다. 행정심판의 청구 기간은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청구되어야 합니다. 행정심판 청구 방법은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행정심판 청구서를 제출하여 청구를 하게 됩니다. 온라인 또는 서면으로 청구가 가능합니다. 행정심판 인용 가능성 검토사항으로는 우선 절차적 하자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적법 절차 준수 여부, 처분의 근거와 이유 제시 여부 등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체적 위법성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의 정확성, 음주 측정 절차의 적법성, 처분 기준의 적정성 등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행정심판 인용 가능성이 높은 경우로는 우선 정상 참작 사유가 있는 경우입니다. 운전 경력이 십 년 이상인 경우, 그리고 무사고 경력이 긴 경우, 생계형 운전 여부, 그리고 인적 물적 피해가 없는 경우 등이 정상 참작 사유가 있어 행정심판 인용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실무상 대응 전략으로는 증거자료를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주 측정 당시 상황 관련 증거를 수집하고 씨씨티비 영상, 목격자 진술 등을 확보하며 음주 측정기 검사 기록도 확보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정상 참작 자료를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생계곤란 입증 자료, 반성문, 음주운전 재발방지 서약서, 그리고 음주운전 예방교육 이수증 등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주 음주운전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음주운전으로 인한 면허 취소 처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처분의 절차적 하자와 실체적 위법성을 면밀히 검토하고 정상 참작 사유를 충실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행정심판 청구 시에는 청구 기간을 준수하고 충분한 증거자료를 확보하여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음주운전 면허 취소 처분에 대한 구제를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제주 음주운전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